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바운스토큰 영상 진짜 좀 오랜만에 찍게 된데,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이렇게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자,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저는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좀 판단 잘 하시기 바라면서, 대표적인 세력주였죠. 열 배 뛰기, 열 배 마이너스. 자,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얘가 다시 우리 바운스 토큰이 시세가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됩니까? 당연히 이 매수세라는 게 한번 팡 들어와야 돼요. 그죠? 근데 이건 우리가 할 일이 아니고 재단 측에서 부르릉 시동을 좀 걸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탕 띄우잖아요. 개미들이 또다시 올라타. 어, 왜 봤잖아. 열 배 올라간 걸. 자, 이건 생각 안 한다니까 여러분들. 자, 이 고점에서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을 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두 번 못하는 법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걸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나가는 선상 여러분들 여기라고 칠게요. 자, 여기를 머리 정도 부분이라고 칭하겠습니다. 물론 위에서 나가겠지. 자, 여러분들 언제 나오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은 자, 더 위에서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 자, 여러분들 이게 진짜 위험한 착각이에요. 코인 하시면서 이 착각은 진짜 버리셔야 돼. 자, 어떻게 하냐? 롱런 하시려면 분들 어깨 정도 부분에다가 매도를 하는 게 맞는 거겠죠. 자, 근데 이게 말이 쉽지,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삼출해 낸과 동시에 가장 중요한 오차 범위를 계산해서 이 바운스 토큰에 대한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발생시키는 게 현재 시점에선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자, 근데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이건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어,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자, 이거 이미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미 같은 날로 정해져 있고, 자, 일정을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정말로 코앞까지 다가온 대로 제 영상에서 여러분들 딱 요것만 기억하세요. 다 필요 없고 여러분들 딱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시는데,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지금 매도 타점 나온 애들을 딱 그냥 말씀드렸더니 여러분들 어떻게 됐죠? 어, 채널에 또 문제 생깁니다. 자, 유튜브 측에서 좀 제재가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나 진짜로 바운스 토큰 나가야 되는 상황이야. 어, 나 진짜로 좀 중요한 돈이 물려있고 나 더 이상 못 버티겠어라고 하신 분들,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라니까. 자, 당연히 당연히 무료입니다. 어, 저 돈 받고 그런 <laughs> 방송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상황이 상황인지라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 거예요. 자, 진짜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대신 여러분들 지켜야 될 거, 바운스 토큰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조금 배제해 주시고, 일단 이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기 때문에 이분들부터 무조건 선 답변을 해드릴 건데, 정말로 간단하게 그냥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뭐 딴 말 할 필요도 없고 저랑 대화할 필요도 없어요. 자, 이것만 딱딱 보내요. 왜냐면 제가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정확히 매도 타점만 보내드릴 테니까 제 영상 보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정확히 매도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어, 아래 번호로 바 한 글자만 보내면 됩니다. 뭐 쭉 적을 필요도 없어. 너무 길어요. 자, 그리고 나는 뭐 운전 중이거나 뭐 문자를 보내서 외울 상황이 아니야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 보면 링크 걸어둘게요. 링크. 자, 그거 클릭하면은 뭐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 더 말 쓸 것도 없고 그냥 그대로 보내면 돼요. 어차피 얘밖에 문자 받는 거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차트가요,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리 꺾을 겁니다. 기습적으로. 어, 근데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서 거래를 하겠다? 말도 안 되는 거고. 자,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정수리에 절대 걸지 마세요. 자, 그리고 지레 겁먹고 너무 아래다 걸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버틴 세월이 얼만데, 어, 버틴 세월이 얼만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정확히 좀 답답한 게 어깨 부금액에다가만 오늘 영상 보시는 대로 매도 예약만 해두세요. 너무 간단한 일입니다. 자, 이 금액의 매도약에서 판매되면은 손해보실 분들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눈 눈치채셔야 될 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금액 있죠. 자, 이 금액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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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금액입니다. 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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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금액이에요. 어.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리면서 막 이거 링크까지 다 알려주고 했는데도 어우 난 귀찮아 안 할래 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 자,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인데, 자, 이런 분들 단연컨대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 매도 이야기라도 한번 해볼걸. 매도 이야기라고. 여러분들 매도 이야기 어려운 일입니까? 이거 어려운 일인가요? 여러분들이 코인 사원을 맨날 저 정수리에 걸어놓는 게 매도 예약 아니야? 자, 그것을 정확한 타점에 쓰라고 있는 거지, 이거 말도 안 되는 상상력을 펼치라고 있는 게 매도 예약이 아니라고 여러분들. 자, 근데 이 금액 생각보다 많이 높습니다. 자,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번에 바운스토큰 매도 예약 하신 분들은 곧 빠져나오게 되십니다. 곧 빠져나오게 되실 건데, 자, 이분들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코인을 할 거라면은 어, 도대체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맞는지 현재 상황에서 코인판에서, 자, 이 부분까지 좀 명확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어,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어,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어, 재단 측에서 자기 어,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어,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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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